자, Chapter eight, Chapter eight입니다. 어, 오늘은 after와 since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이것들을 배우기 전에 어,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 드리도록 할게요. 모든 시간이 오는 부사절에서는요, 어, 그 부사절이 어, 시간절, 시간과 함께 오는 그 부사절이 미래를 가리킨다 할지라도 현재 시제를 써주셔야 됩니다. 미래 시제를 쓰시면 안 돼요. 이따가 예문을 통해서 한번 봐드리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after, after 먼저 들어가 볼까요? 자, 가봅시다. Here we go. 자, after 무슨 뜻이죠? 네, 뭐뭐한 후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이것이 접속사로 사용되었을 때는요, 뭐뭐한 후에 이것을 하다 라는 뜻을 가지게 됩니다. 예문을 먼저 첫 번째 예문을 보도록 할게요. 자, I will call you after I arrive. 무슨 말이죠? I will call you after I arrive. 내가 도착한 후에 너에게 전화를 할게 라는 말이죠. 미래예요. 도착을 지금 했나요? 아직 안 했죠. 그런데 그렇다면은 미래가 와야 돼요. 그죠? 근데 여기서 뭐라고 왔죠? After I arrive가 왔죠? 이와 같이 현재 시제가 와야 합니다. Will arrive라고 쓰시면 안 돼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 after가, after가요, 완료 시제 문장에 after가 사용됐을 경우에는요, 이미 뒷일이 일어나기 전에 그 일, 그 일이 이미 끝났음을 나타낼 때 사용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완료 시제의 문장에 after가 함께 오게 되면요, 그 뒷일이 일어나기 전에 이미 그 일이 완전히 완료되었음을 의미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예를 한번 봅시다. After I have finished school. After I have 완료형이죠. After I had finished school, I went to America. 내가 모든 학교를 다 졸업한 후에, 끝낸 후에 나는 미국으로 갔습니다. 라는 거죠. 완료 시제가 와서 완전히 끝난, 완료되었음을 의미를 해주게 되었어요. 자, 그러면 since, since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since는요, 접속사로도 사용이 되고요, 전치사로도 사용이 됩니다. 전치사는 어, 아르, 아리따우신 선생님한테 계속 배우시고요. 제가 조금만 더 다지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접속사를 볼게요. 접속사 since는요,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어요. 몇 가지요? 두 가지요. 어, 첫 번째는요, 뭐뭐한 이래로 라는 뜻으로 언제부터 라는 뜻이 되겠는데요. 이 since절이 시간 접속사로 왔을 때는요, 이 since절은요, 항상 주절보다 과거 시점을 나타냅니다. 항상 그래요. 왜냐면은 이미 그때 과거에서부터 이렇게 왔으니까 되겠죠? 그래서 since절에는 과거형 형태의 과거형의 동사가 오고요. 그리고 함께 오는 주절에는 현재 완료형의 동사가 기본형으로 사용이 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문 봅시다. 자, I've been busy since I came back from holiday. 무슨 말이죠? 난 어, 어, 휴일을, 휴일 동안 쉰 이후로 어, 너무 어, 바빴어. 막 이런 뜻이 되겠죠. 여기서 보시다시피 I have been 완료형, 현재 완료형이 왔네요. I have been busy. 그리고 since 뒤에는 I since I came 이라는 과거형이 왔습니다. 그래서 since I came back 이렇게 어, 오게 되었는데요. 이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since는요, 이 시제에 어, 주의를 하셔야 돼요. 시제가 틀리면은 완전히 어, 말이 새롭게 돼요. 그래서 시제에 조심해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두 번째, 접속사 since가 쓰이는 것은요, 뭐뭐 때문에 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어, 언제 들어봤죠? 아, 기억이 나시나요? 맞습니다. 우리 육 강 때 배웠습니다. 육 강 때. 육 강 때 배웠죠. Because를 배웠었죠. 그때 오 강이었나요? 아, 죄송해요. 오 강이었네요. 오 강 때 <laughs> 배웠습니다. Because를 배웠었는데요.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어, 그때 어, since 또한 뭐뭐 때문에, 왜냐하면 이란 뜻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since는 언제 사용을 할까요? Because는 가장 객관적이고 가장 강한 뜻을 나타낼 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since는요, 그와는, 그와는 다르게 의미가 좀 약합니다. 약해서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이유를 나타낼 때 since를 사용하게 됩니다.